아까 제가 문자를 표현한다 했잖아요. 그죠? 문자를 표현한 대표적인 코드들입니다. 시험 문제에 나오는. 그래서 비씨디 코드는 뭐라고? 여섯 비트 코드로 문자를 표현합니다. 맞나요? 그 문자 코드 안에는 당연히 뭐도 포함된다? 숫자도 포함되어집니다. 그 다음 아스키 코드 같은 경우에는 몇 비트라고? 일곱 비트. 처음에 나왔던 게 일곱 비트예요. 그래서 우리는 그냥 아스키 코드 하면 일곱 비트 뭐로 쓴다? 정보통신용 코드다가 일반적인 문제 유형입니다. 이 아이가 어떻게 진화되어지는가에 대해서는 신경 쓸 필요 없으세요. 되겠습니까? 그래서 처음에 개념만 딱 이해하시면 됩니다. 지금은. 그래서 어, 백이십팔 가지의 정보를 표현할 수 있다가 아스키 코드 핵심입니다. 그 다음에 앱시딕 코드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? 이제 대형 운영체제에서 작업하기 위해서 여덟 비트를 가지고 표현을 합니다. 이해하실 수 있겠지, 그죠? 그래서 여덟 비트다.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나왔었냐면 유니코드라고 해서 열여섯 비트로 전체의 코드를 공통, 그러니까 그 뭡니까? 그거 공용할 수 있도록, 그죠? 어, 쓰는 코드가 있었던 것이 뭐였다고? 유니코드였었어요. 몇 비트? 열여섯 비트 코드 체계가 있었던 거였습니다. 이것까지 기억나시죠? 그죠? 저번에 얘기했던 거거든. 이제 거기서 이 아이가 조금 더 봐야 되는 것이 뭐냐면, 아, 저번 주에 설명드린 것 같다. 우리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 하나를 표현하기 위해서 몇 비트가 필요하댔습니까? 네 비트가 필요하다라고 했잖아요. 그죠? 근데 그 네 비트에 앞에 빼고 남은 것들, 이렇게 비씨디 같은 경우에 두 개, 아스키 세 개, 앱시딕 네 개가 남잖아. 그거 아이들을 가지고 뭐 하겠다 했었습니까? 이 데이터가 어떤 종류의 데이터다라는 것을 구분하는 기호로 씁니다. 이해되겠죠? 그래서 뭐 영영 시작하면 숫자다. 이해하시겠나요? 이런 식으로 해서 영역을 딱 나눠가지고 어떤 데이터가 들어올 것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누구라고? 존 비트가 그 역할을 한다는 얘기예요. 되겠죠? 그까지만 딱 보면 돼. 더 안 봐도 돼요. 자, 그리고 나서 다음 페이지에 딱 보면은 유니코드가 그 뭔지를 알겠지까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. 나머지들은 지금 안 봐도 됩니다. 이제 거기서 코드 정리는 조금 봐주셔야 됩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잘 모르지만 가중치 코드라고 하는 것은요, 각 자리에 고유한 값이 있는 아이입니다. 그럼 그건 뭐라 그런다고? 가중치 코드라고 해요. 각 자리에 고유값이 없으면 뭐라고? 비가중치 코드라고 합니다. 그러한 아이들 중에서 삼초과 코드 팔사이일, 이사이일은 뭐라고? 자보수 코드입니다. 그러니까 자보수 코드가 가중치가 비가중치가 그렇게 안 묻는다고. 이해하셨어요? 삼초과는 비가중치 아닙니까? 근데 이사이일은 뭡니까? 가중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코드들 중에서 이러한 아이들은 또 조금 다른 목적으로 쓰더란 얘기입니다. 그 중에 삼초과 코드, 이사이일 코드, 팔사이일에 뚜껑 씌워진 안은 뭐라고? 자보수 코드가 되어지는 거예요. 되겠죠? 그 다음 이제 우리가 볼 아이가 누구냐면 바로 이 에러 검출 코드입니다. 에러 검출 코드에서 사용되어지는 것이 bitquery ring count하고 이거는 기억하셔야 되고, 시험 문제에 본격적으로 나오신 아이는 parity하고 해밍 코드입니다.